물은 얼음보다 더 무겁게 느껴지는데 그 이유는 물 분자의 배열 방식 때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과 달리 물은 얼음이 될 때 부피가 확대되며 밀도가 감소하게 됩니다. 이것이 얼음이 물 위에 떠 있는 이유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물 분자의 배열. 물은 에이치오라는 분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물 분자는 두 개의 수소 원자와 하나의 산소 원자로 구성되어 있고 이들은 수소 결합을 통해 서로 끌어당깁니다. 물이 액체일 때 분자들이 서로 밀접하게 배열되지만 얼음이 될 때는 수소 결합이 격자 형태로 배열되면서 분자들 사이의 간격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 구조 때문에 얼음은 물보다 부피가 커지면서 밀도가 낮아집니다. 노이스 밀도카이. 밀도는 물질의 질량을 부피로 나눈 값입니다. 액체 상태인 물은 분자들이 상대적으로 밀접하게 모여 있어 밀도가 높고 얼음은 분자들 사이에 공기 같은 공간이 생기면서 밀도가 낮습니다. 이 때문에 얼음은 물에 비해 같은 부피에서 무게가 더 가볍습니다. 삼. 얼음이 물에 뜨는 이유. 얼음의 밀도가 물보다 낮기 때문에 얼음은 물 위에 뜨게 됩니다. 이는 물이 얼음보다 더 무겁기 때문입니다. 이런 특성은 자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호수나 바다의 표면이 얼음으로 덮여 있으면 그 아래 물은 여전히 액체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 생물들이 생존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죠. 컨테이너네이시. 결론, 결국 물이 얼음보다 무거운 이유는 밀도 때문입니다. 얼음은 물이 얼 때 분자 간격이 넓어져 부피가 증가하면서 밀도가 낮아지고 물은 그에 비해 더 밀도가 높기 때문에 더 무겁게 느껴집니다. 이 차이가 바로 물이 얼음보다 더 무겁게 느껴지는 원리입니다.